INFP-A 유형의 여성은 이상주의적이고 감성적이며 독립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입니다. MBTI 성격 유형 중에서도 중재자 mediator로 불리는 INFP는 내향, 직관, 감정, 인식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여기에 ASSERTIVE 확신형 성향이 더해지면 보다 안정적이고 자기 신념에 자신감을 가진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INFP-A 여성은 조용하고 차분해 보일 수 있지만 내면에는 풍부한 감성과 확고한 가치관이 자리하고 있으며 이를 삶의 방향성으로 삼아 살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첫째, INFP-A 여성은 자신만의 가치와 신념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외부의 기준이나 사회적인 기대보다 내면의 목소리를 따르려는 경향이 강하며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길이라면 주변의 반대에도 흔들리지 않고 걸어가는 편입니다. 이들은 옳고 그름에 대한 뚜렷한 기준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정의, 진실성, 평화와 같은 이상적인 가치에 깊은 애착을 보입니다. 어확신형 특성 덕분에 자기 신념에 대한 확고함이 강하고 결정을 내릴 때에도 타인의 눈치를 보기보다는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인관계에서 갈등을 피하려 하면서도 중요한 문제에서는 단호한 입장을 보이기도 합니다. 둘째, 감정적으로는 매우 섬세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인의 감정을 잘 읽어내며 상대의 아픔이나 기쁨에 진심으로 공감하려 합니다. 이는 친구나 연인, 가족과의 관계에서 따뜻하고 배려 깊은 모습을 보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INFP-A 여성은 인간관계를 수단으로 여기기보다는 진정한 연결을 추구합니다. 얕은 대화보다는 깊이 있는 대화를 선호하고 마음이 맞는 사람과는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며 오랫동안 관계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이 깊은 만큼 상처도 쉽게 받을 수 있으며 마음이 다쳤을 때는 혼자 조용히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평화를 되찾으려는 모습도 INFP-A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셋째, INFP-A 여성은 창의적이고 상상력이 풍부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 예술, 문학, 디자인, 심리학 등 감성과 표현이 중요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정해진 틀 안에서 무언가를 수행하기보다는 스스로 의미를 부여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합니다. 때문에 일상에서도 종종 몽상하거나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드는 시간이 많습니다. 이러한 상상력은 단순한 공상에 그치지 않고 글쓰기, 그림, 음악 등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도구가 됩니다.
A 성향은 이들에게 내면의 아이디어를 자신감 있게 외부에 표현하도록 도와주는 요소가 되어 비슷한 INFP-T 불안형에 비해 자신을 드러내는 데 있어 덜 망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NFP-A 여성은 자유롭고 독립적인 삶을 추구합니다. 이들은 구속이나 규칙, 권위적인 구조에 쉽게 지치며 자율성이 보장되는 환경에서 진정한 역량을 발휘합니다. 단체보다는 개인 작업을 선호하며 일상 속에서도 자신의 리듬과 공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남들과 비교하거나 경쟁하기보다는 자신의 내면적 성장과 만족을 더 중시하며 사회적 성공보다 자신이 의미 있다고 느끼는 삶을 살아가는 데 더 큰 가치를 둡니다. 그렇다고 해서 게으르거나 현실감이 부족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이 관심 있고 열정을 느끼는 일에는 놀라운 집중력과 인내심을 발휘하며 오랜 시간 묵묵히 몰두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INFP-A 여성은 조용한 추진력과 깊은 통찰을 가진 이상주의자라 할 수 있습니다.